안녕하세요. 저희는 크립토 기도라고요. 저는 한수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UST 관련 소식을 좀 말씀을 드리고 UST의 앞으로의 미래가 얼마나 촉망받는지, 그리고 얼마나 UST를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현재 CEO가 신경을 쓰고 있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, 또 얼마나 안전한지를 알아보는 게 또 얼마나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되는 거니까요. 그것과 관련해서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는 한국인 중에 가장 대단한 사람이 저는 요즘에는 도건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. 정말 천문학적인 금액을 벌어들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만큼 이 crypto 시장에서는 영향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 테라 CEO 도건이 이 UST의 유동성을 더욱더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 약 100억 달러의 추가 비트코인을 구매를 해서 그 금액을 UST 유동성을 확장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 UST 가격이 떨어질까봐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확실히 안전하게 UST를 stable coin으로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추가 비트코인을 구매를 했다는 뉴스를 말씀을 드리고요. 예전에 저희가 이 앵커 프로토콜에서 UST라는 stable coin을 예치를 하면 연 20%의 상당의 이자를 받는다고 소개를 드렸는데, 이것 관련해서 아무래도 UST가 등장한 지가 얼마 안 됐고 또 scam이라는 얘기도 많이 있었는데, stable coin이 이제 떨어지면 이 UST가 혹시나 청산을 당하지 않을까 불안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현재 유동량이 약 한 170억 정도인데 여기에 100억 달러를 추가를 했다고 하니까요. 정말 명실공히 지금 stable coin의 대장자리를 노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최근에 도건 관련해서 이슈들이 많죠. 루나의 가격이 88불 이하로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 관련해서도 또 내기도 하고 막 그런 이슈도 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UST의 자리도 탄탄하게 다지고 있는 걸 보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 연 20%의 이율이 말이 연 20%지 5억 넣으면 연 1년에 1억씩 준다라는 거거든요. 지금 더 안전해진 이런 투자 상황에 이런 이율이 발생하는 것 자체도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, 혹시라도 달러가 떨어져서 아무래도 큰 금액을 이쪽에 예치를 하신 분들은 청산이 따로 없다고 하더라도 달러 가격도 변하듯이 스테이블 코인도 또 유동성에 따라서 지금은 뭐 1.216 UST라고 하는데 점점 유동성이 떨어지고 또 떨어지면 이게 점점 이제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0.1.2에 지금 UST를 구매를 했는데 유동성이 점점 떨어져서 뭐 0.8 이렇게 UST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큰 금액을 넣었을 때는 손해를 볼 수도 있는데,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보완을 할 수가 있도록 이렇게 이 Protect Your Deposit 이쪽에 들어가시면 보험 상품을 출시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UST Pack 이쪽 보시면 뭐 연 4.285%의 이 본인이 예치한 금액의 4%의 이자를 이쪽에 제공을 하게 되면 본인이 예치한 금액 전액을 찾을 때 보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보험 상품도 지금 보장이 돼 있고요. 그렇게 되면 만약에 뭐 19.8, 19%라고 하죠. 19%의 이율을 연 받을 때 4%만 저쪽에 제공을 하게 되면 연 15%의 이율은 무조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혹시라도 이 UST가 금액이 떨어져서 여러분들이 원금이 손실에 그런 위험이 있다고 하더라도, 달러 가격이 떨어져서 원금 손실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 보험 상품과 같이 예치를 해두면 여러분들이 해당 금액을 찾으실 때 15%의 이율과 원금 손실을 보질 않고 그대로 찾으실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. 이런 보험 상품도 옵션으로 추가를 하셔서 예치를 하실 수가 있고요. 또 저는 사용을 하진 않지만 이 UST를 예치를 하게 되면 AUST라는 LP 토큰을 받게 되는데, 그 LP 토큰으로 이 Mirrorprotocol이라는 사이트로 오셔서 예전에 말씀을 제가 드렸나요? 지금 증권 시장에 있는 이 주식을 AUST로 이 Mirrorprotocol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, 또 주식을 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. AUST의 이 LP 토큰의 역할은 내가 이쪽에 예치한 보증, 증서라고 보시기 때문에 이 LP 토큰을 가지고 이쪽에서 이 LP 토큰을 팔면서 이 주식 증권을, 이 주식 토큰을 구매를 하게 되면 절대 안 되겠죠. 왜냐면 이 제가 보유하고 있는 UST의 보증이 되는 건데 그걸 팔아버리면 절대 안 되겠죠. 하지만 저희가 이 AUST를 가지고 이쪽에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게 이 borrow를 선택하셔서 이 AUST를 담보로 다른 주식을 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뭐 보시면 아마존도 있고 애플도 있고 에어비앤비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. 알리바바도 있고 많이 있는데, 여기에 예를 들어서 AUST를 예치를 하시고 뭐 일정량의 이 애플 주식을 받으신 다음에 이 애플 주식을 또 이쪽에 트레이드에 <laughs> 하셔서 또 UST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 AUST를 담보로 해서 애플 주식을 받아서 또 이 애플 주식을 팔아가지고 UST를 받고, 그러면 애플 주식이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어떠한 주식도 애플 주식이 아니라 지금은 예로 설명드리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 AUST 10개를 가지고 내가 애플 10개를 받았다. 근데 가격이 둘 다 10달러예요. 10달러로 하나에 1달러씩 애플 주식을 예치를 시켜서 이걸 받았어요. 애플 주식을. 근데 이 애플 주식을 받자마자 트레이드로 가셔서 10개를 다 파신 거예요. 파시면 UST가 또 10 UST가 생기겠죠. 그러면 이 애플 주식이 떨어져서 하나당 1달러가 아니라 0.5달러가 되면 0.5달러에 10개를 사시면 5달러밖에 안 되겠죠. 그럼 이 5달러가 됐을 때 10개에 5달러가 됐을 때 여러분들이 이거를 구매를 하셔서 상환을 하게 되면 이 AUST 10개는 그대로 받게 되고 다시 저희에게는 5달러의 수익이 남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따로 또 수익을 버실 수도 있고 실제로 이 방법을 이 Mirrorprotocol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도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걸 설명을 드리고요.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, 수익을 낼 수가 있는 1차 투자뿐만 아니라 2차, 3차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투자도 할 수 있고, 또 안전하게 뭐 그런 게 싫다, 그냥 단순히 내 LP 토큰은 지갑에 있었으면 좋겠고 좀 더 안전한 투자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보험을 따로 가입하셔서 하실 수 있는 이런 다양한 활용도의 투자를 제공을 하는 UST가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, 대단한 만큼 여러분께 이런 뉴스와 함께 따로 소개를 드렸고요. 그만큼이나 지금 USDT나 USDC가 점점 이 미국의 컨트롤 하에 언제든지 뭐 묶이거나 혹은 또 없앨 수가 있다는 얘기들도 나오면서 UST가 자리매김을 하고 매력적인 코인이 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에 또 말씀을 드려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좀 더 UST와 그리고 이 Anchorprotocol 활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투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